안녕하십니까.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차 벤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차는 벤츠 스프린터 13인승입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벤츠는 마크가 예쁘죠? 사랑스러운 마크고 참 기티나는 마크입니다. 이 차는 길이와 안에 실내 좌석 등 모든 면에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러면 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의 타이어 상태를 먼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아주 상태가 양호함으로 쿠션이나 드라이빙에 적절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엔 제가 백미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미러는 two 타입으로 상단에는 굉장히 큰 유리가 꽂혀가 있고 하단에는 작은 유리로 볼록으로 되어 있어서 운전자가 전체적으로 차의 반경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옆모습도 보시다시피 아름답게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앞 타이어나 뒤 타이어도 상당히 상태가 90% 이상, 약 100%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뒤쪽으로 오시면 뒤쪽에는 문이 양옆으로 활짝 열리게 되어 있는 차입니다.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차는 골프를 사랑하시는 클럽이라든지 가족여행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용할 수 있게 밑으로 쪽으로는 공간이 아주 커서 4개의 골프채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 나머지 부분에도 공간이 참 많게 되어 있어서 보스턴백도 4개 이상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나머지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도록 상대 부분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타셔도 참 좋은, 이 짐을 싣고 공간이 확보가 안 된다면은 보시다시피 앞뒤로 움직이는 의자에 레일이 다 장착되어 있어서 제일 뒤쪽에 타신 분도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잘 움직이죠? 예. 자, 뒤쪽은 다 보셨고, 그러면 돌아가서 안쪽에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벤츠 스프린터의 모든 문은 운전석을 제외하고는 자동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밖에서는 살짝 당겨만 주시면 손님들이나 여행객들이 쉽게 승차할 수 있도록 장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은 조수석에서 이게 앉아서도 문이 열리고 닫히는 장치가 되어 있고, 운전 고리에서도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. 자동으로. 전동문에서 앉아서 우리가 열고 여기 귀찮으시면 앞에 보면 또 다른 버튼이 있습니다. 버튼이 있습니다. 버튼을 가볍게 터치하셔도 이 문은 참 잘 닫힙니다. 자, 어서들 타보시기 바랍니다. 이 차를 타보시면은 다른 차에 비해서 층고가 지상에서 한 2m 70이었죠. 안에서도 제가 키가 178인데 제가 써도 남고 한 180, 190 정도 되는 키를 가진 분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차는 뭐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알 수 있겠지만 의자 자체가 벤츠에서 아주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뒷짝에서 앉아서도 뭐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팔걸이도 아주 잘 만들어져 나왔습니다. 살짝 당기셔서 내려놓으시면 팔걸이가 아주 자연스럽고, 또한 좀 피곤하시다 싶으면 한숨 자야 되겠다 싶으면 발을 들어서 올릴 수 있는 장치도 다 되어 있습니다. 살짝 들어주시면 발받침이 올라와서 이렇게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내릴 때는 살짝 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이제는 제가 설명하는 것은 다음 또 이 차는 또 처음 나올 때부터 이게는 DVD 스카이 위성 TV와 노래방 기계가 같이 겸비되어 있습니다. 여행 중에 노래를 부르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리모컨으로 다 작동할 수 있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음악을 시동을 켜시면은 자동적으로 반주기가 작동하게 되었습니다. 금형 반주기가 작동해서 리모컨으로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쉽게 노래를 부르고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아주 부드러운 시동 소리와 함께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지만은 굉장히 주행거리도 길게 갈 수 있고 연비도 10.5km 이상 달릴 수 있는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. 원래 이 차는 출고시에는 16인승이었으나 여러분들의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의자와 의자 간격을 더 높이기 위해서, 넓게 하기 위해서 13인승으로 개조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의자와 의자의 간격이 넓어서 뭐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, 저도 골프를 좋아하고 뭐 많이 치러 다녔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앞에 의자 사이가 넓기 때문에 보스턴백을 실어도 불편함이 그리 없기 때문에 12명이 타시도 의자에 앉는 빡빡한 상태는 되겠습니다만은 발 앞에 보스턴백을 놨다 해서 불편함을 느끼고 이런 상태는 아닐 것입니다. 뭐 가족 여행이나 다른 분들도 이렇게 잠깐 뒤를 보시면은 노래방 반주기가 작동하고 있죠. 이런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리모컨으로 앉아서 가볍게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. 자, 노래를 부르는 장치는 DVD 영화도 볼 수 있고, 위성으로 우리 TV도 관람할 수 있고, 노래방도 할 수 있습니다. 앞에서는 위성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뭐 내비게이션이나 뭐 라디오나 모든 장치는 이 박스 안에서 다 이루어지고, 자, DVD 장치도 여기 들어가 있죠. 예, TV도 요거로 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에어컨도 최상으로 여름 앞뒤를 다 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이 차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가까운 친척이나 친구들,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계시다면 저 조희룡한테 연락을 주시면 아름다운 여행이 되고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